안녕, 다람냥이 다람. 아, 우리 토리들을 위해 준비한 게 있어. 여기 어디 넣어놨는데 어, 어딨지? 어딨지? 아, 여기다, 여기다. 어, 여기다. 짜잔! 핫도 토리들 사랑해.
짜자자자자자잔.
이렇게 연예인 손톱을 두 개 붙이고 왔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모든 재료 손톱만큼씩만 넣어 슬라임 만들기입니다.
이 손톱이 이제 요 손톱이 되는 거지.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재료를 푹 퍼가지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쁘지? 내가 만들었짱. 이제 손톱만큼씩만 재료를 넣을 거니까 통도 오늘은 요만 조그만한 귀염귀염 젤몬통. 여기에 먼저 풀! 오늘의 풀은 착풀입니다.
풀을 손톱만큼 이렇게 손톱만큼 <laughs> 이렇게 퍼서 이렇게 넣는 거지. 좋았어. 진짜 손톱만큼 들어갔어.
보이, 보이나? 요만큼! 요만큼이 손톱만큼입니다, 여러분. 물도 손톱만큼만
이렇게 퍼가지고
한 두 방울 들어간 것 같은데? soothing 젤도
한 손톱 짝! 오! 오! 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오, 이거 풀과 물에 비해서 soothing 젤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좀 걱정이네.
먼저 한번 살짝 섞어주고. 오, 아주 편하구만. 손톱으로 이렇게 섞을 수 있으니까 아주 편해. 다음은 제몬, 치제몬.
제몬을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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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톱 조심 조심! 좋았어.
제몬도 손톱만큼만 넣어주고.
쇽쇽쇽쇽쇽쇽쇽.
아, 오늘 진짜 너무 귀염귀염이다.
치젤몬도 손톱만큼만, 치젤몬을 손톱만큼만 딱 떼서 좋았어. 손톱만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약간 슬라임이 되긴 될까? 이 걱정이네. 천사점토도 한 손톱 가작 가작 가작. 예! <laughs> 어, 손톱 빠질 것 같아. 어, 아파. 짜잔.
자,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됐다. 좋았어.
이번엔 인어가루 차례.
인어가루도 손톱으로 푹 퍼서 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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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엄청 많다.
인어가루 한 손톱 투하. 톡톡톡톡. 이 손톱에 떼낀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인어가루입니다. 예쁜 반짝이 글리터도 넣어주고. 오, 폴폴폴폴.
에티를 넣어주면, 어, 근데 너무 조금인데? 좀만 더, 최대한 많이. 최대한, 최대한 손톱, 최대한, 최대한, 탁, 촥! 한 방울 들어갔다. 아!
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거 반죽이 될까?
아, 이 손톱 뾰족해서 너무 잘 돼. 오, 편하다. 차차차차차차차.
이런 식으로 통에 묻은 애들 떼주고. 순조롭구만. <laughs> 오늘, 오늘의 슬라임. 이제 슬라임만 두고 봤을 때는 음, 어, 괜찮은데? 양이 이래가지고 진짜 껌 씹다가 뱉어가지고 만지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, 오, 이거 너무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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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손톱 너무 불편해. 너무 불편해. 아니, 이거 플레잉을 어떻게 하나? 이거 이거 코코기 해볼까? 코코기?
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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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자, 뽀뽕. <laughs> 뒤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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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기.
아, 너무 작고 소중해. 바풍을 한번 해봐야겠다.
빠봉, 착. <laughs> 빠봉, 착. 잘 잡고, 촥, 빠봉.
소봉! 소봉! 아, 다시 다시. 최대한 붙인 다음에 를 잘 잡고 찢어진다! 아, 네. 잘 잡고 차! 아, 오! 살짝 됐어! 오, 살짝 됐어! 살짝 됐어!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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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차, 에, 잡고 차, 차, 오, 차, 오, 오, 아, 아, 미니 바풍! 아, 꺼졌다.
진짜 재료들을 손톱만큼씩만 넣어서 그런지 슬라임도 손톱만큼 만들어졌습니다. <laughs> 너무 귀염귀염이 씹던 껌 같아.
근데 양은 작지만 이거 봐봐. 이거 마블링 너무 예쁘지 않아? 인어가루가 아주 풀 양에 비해서는 엄청 완전 때려 넣은 것만큼 많이 들어갔거든. 슬라임 꽃! 슬라임 꽃!
<laughs> 미니 슬라임꽃. 아, 귀염귀염이 진짜 너무 재밌죠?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한 토리들은 구독 꼭, 좋아요 꼭, 아따가 <laughs> 알람 설정까지. 다음에 또 놀러와. 안녕. <laughs> 진짜 너무 조그만하다. 손톱만 해. 손톱에 붙여볼까? 오, 슬라임 손톱. 슬라임 손톱. <laughs> 와, 이거 봐. 슬라임 손톱이 됐어. 오, 색깔 너무 예쁜데? 오, 마블링 장난 아니야. 어, 예뻐. 예쁘다. 진짜 색깔 너무 예쁜데? 캉!